짜잔, 누나 서프. 여기서부터 시작입니다. 월포 해수욕장. 여기가 7번 국도라던데, 그리고 여기 생각보다 돌멩이가 엄청 많네요. 저거 서핑 타다가 잘못하면은 많이 아프겠는데? 생각보다 이거 딱딱하다. 저기에다가 무슨 박물관처럼 뭔가를 만들어놨나 보다. 엄청 커, 배가. 운영하는 배는 아닌 것 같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여기 사장님, 여기 뭐 하는 데예요? 여기 뭐예요? 여기가?
이 장사야, 장사.
장사? 아, 장사하는 거구나. 어. 장사 상륙작전. 아, 이게 그 장사가 아니고 그 장사. 이러면서 또 역사 공부하는 거지. 무식에서 유식으로 바꾸는 여행. 미오의하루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